뭐 할 게 없어. 얘 왜 또 울어? 아, 감옥인 것 같아.
Oh yeah! Oh yeah! 12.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기억력 좋네. 9.
9. 오! Oh yeah! 밟았다.
아, 짜증나! 이거 안 해! 재미없어! 아, 짜증나!
바로 밟았어. 아, 밟았는데? 뭐?
이겼다, 이겼어. 재밌었어, 자기야.
오.
슈퍼 73 말고도 되게 많던데, 그런.
맞아. 근데 전 세계적으로 슈퍼치섬 제일 많이 탄대.
네.
안녕하세요.
하나씩 아, 네.
하는 그 오뎅도 비싸대요. 남자들끼리 덮어놓고 먹으면 막 20만 원 넘게 나오고 여자
맞아.
소세지 넣고.
오빠가 이 소세지 좋아하잖아.
저번에 집에서 한번 해주셨잖아요, 기억나?
맞아. 기억나지? <laughs>
아,
애플 워치를 사봤습니다. 아이폰을 가까이 대라고?
아이폰이 있어야 세팅이 돼.
샤.
얘 은근 잘 쓸 것 같은데?
나? 기계를 워낙 좋아하니까 사실.
그러니까. 관심이 많으니까 뭐 이것저것 해보면서 잘 쓸 것 같아.
페어링 되었습니다. 애플워치 설정. 어머, 어떡해. 스누피 뛰어놀아.
오메?
오메.
아, 그런 애니메이션도 있네. 너무 귀엽네.
너무 귀여운데?
이리 이게 스마트워치요.
어?
다른 맛이 있지, 확실히.
다른 맛이 있네.
<laughs>
이양주! Welcome to Korea!
야! 너무 예쁘다. 우린 좋지요. K-푸드 냄새.
어떻게 찍어야 돼요?
뭐 할 게 없어.
아니, 아이디어가 없어요. 아이디어가 늙었다 진짜. 왜 그랬어?
몰라. 나 친구들이랑 자주 하는.
같이 하자고 해야지. 내 얼굴만 보느라 몰랐어. 빨리 찍을 필요가 없었어.
아이디어가 없어서 빨리 찍을 거 없어.
K 마무리.
아, 다음에 포즈 좀.
K 마무리 포즈 연구
예습 좀 해야겠다.
그니까. 오늘의 점심. 수연 씨가 사줬어요. 우리 직원들 다. 이렇게 안 해줘도 되는데. 예쁘다. 슥. 섹시하구만.
드리자면 오늘 행사의 주인공인 까레라 크로노 스프린트는
가서 하는데 너무 저희 둘만 얘기하는 것 같아서 예. 아니, 뭐 강압하는 건 아니고요.
컬러만 바뀌었다고.
잠깐 올려다봐요, 살짝. 아니.
남자 사람 친구 잘 안 오는데 동민이는 올 듯.
아, 이게 그냥 진짜 친구한테 얘기하듯이 해야 될지 아니면 그냥 되게.
아, 내가 근데 결혼식 많이는 못 가봤는데 보니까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청중한테 얘기하는 느낌이 아니라 편지처럼 얘기하더라. 근데
보통 그렇게 하지.
아, 어떻게 알았지? 안녕하세요. 오, 오, 예쁘다. 안녕하세요. 안녕. 오이사시부리.
여기 언니. 뭐? 하고 왔지. 언니 오빠가 ずっと欲しがってた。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어, 진짜?
나도 여기 있지로.
今日俺もつけてる。
형만.
예.
오. 한쯤
너무 예쁜데?
안녕.
안녕. 고생해.
마타네.
마타네. 바이바이. 강서면은 이렇게 비싼지 모르고 들어왔는데 너무 맛있어요. 비싼 값 하네.
맛있다.
죽여줄 것 같아? 타이세이가 내일 생일이라고 했는데 그 말이 영 신경 쓰여가지고 케이크 하나 사서 주고 가려고요.
앉아서. 됐어?
아니, 영 신경 쓰여서. 타이세이 케이크 먹으라고. 먹으면서 이래. 얘 왜 또 울어? 라고?
이거 안 먹어봤는데.
진짜 이거 진짜 맛있어.
これが一番定番のやつ。
이래.
これ美味しいやつ。てか食べてみたかった。
응. 먹으면서 이래. 당 힘드니까 주고 가려고 들렀어. おめでとう. <laughs> 갈게. <laughs> 어떡해, 도비야.
갇힌 거 아니야?
도비.
아니 이렇게 들어간 거 나 처음 보는데?
도비야.
그치.
근데 목소리 왜 이렇게 아련해? 도비. 일로 와. 어구 귀여워. 김도비. 갇혀 있었어? 너가 너 발로 들어간 거야 뭐야? 오늘 저녁 9시 반인데 이제 저기야. 나도 그 노래 감들어. 잠깐 나왔는데 그지? I'm telling my life.
어떻게 날 알아보지 진짜.
그니까.
너무 신기해.
진짜 신기해. 냄새가 멀리서부터 나? 아니잖아, 그치?
사장님 저희 오징어.
아따 매콤한 거.
그럼 저기까지 가가지고 저기서 딱 내려오더라고.
맞아.
저 칸에서.
아, 둥아.
한결같아. 둥아, 한결같이 오래오래 살아라. 동아, 이제 춥겠는데? 응? 저 위에 뭐 하나 깔아줘야 되나? 응? 둥. 둥스 둥스. 이제 춥지? 자식 자식.
털이 좀 두꺼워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 오늘은 병원에 왔습니다. 저번에 손가락 안 좋다고 한 거 MRI 찍으러 왔어요. 뭐 뚜렷한 문제점이 나왔으면 좋겠는 상태예요. 초음파까지 <laughs> 찍으러 왔어요. 아, 정말 내 손 왜 이래. 너무 많이 써서 고장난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밴드 해보래 먼저.
음,
주사를 쓰기 전에 이거를 먼저 해보고 하자고 하셨어.
음, 음,
뭔가 순환에 문제가 있긴 하대, 확실히.
음, 음.
많이 써서 그런 거래. 헤드폰 샀어요. 보스에서 QC 울트라라고 새로 나와가지고, 원래 저는 뱅앤올룹슨 H95인가? 그걸 쓰고 있었는데 조금 더러워지고 낡긴 했는데 막 못 쓸 정도는 아닌데 이게 거의 지금 100g 정도 차이 나거든요. 무게가. 노캔도 잘 안 되고 좀 무거워서 한번 요거 새로 구매해봤어요. 오, 예쁘다. 괜찮은걸?
혜림 어디야? 장난 아니야?
들어볼래?
응. 베이스 미쳤네.
베이스 미쳤지?
와.
뮤지컬 보러 가고 있습니다. 오페라의 유령 티켓팅했지요. 재림 재림 최재림 재림 재림 최재림. 받아봐도 될까요? 제가 지금 사실 조금 뭘 하고 있는 중이라서. 네. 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세요. 친구는 좀 나아?
재밌었다. 왜?
너무 막말해.
아, 편집해줄게.
빠.
빰빰빰빰빰 하면서 이제 계속 된다.
재밌었어. 그러니까 이제 계속 맞아.
넘버 계속돼.
아, 역시 근데 너무 멋있다.
그지?
응.
근데 나도 처음 해봐가지고 맛있을지 모르겠어. 일단 혜링아
우와! 야!
먹어봐.
진짜 맛있겠다.
맛있을 것 같아.
좋아하는 게 다 들어가 있어.
나 맛도 못 봤어.
한 개도 안 싱거워.
한 개도 안 신가?
응. 지금 조그만 거 좀 후회하지? 와, 너무 맛있다. 미쳤다. 안녕하십니까.
나 얼굴 흑빛이야.
그래서 네 발만 찍고 있어.
아, 고마워. 너 혼자 있어?
어. 나 저번에 우리 언니 만났을 때도 이랬거든?
알아. 야!
이거 어떡하지?
우리 거기 일하는 사람인 줄 알겠다, 사람들이.
야야야야, 바꿔 입어야 되나? 큰일 났네. 헬스장 늙은이 돈, 이 돈.
평균 연령 높이러 왔다.
어?
야, 진짜 한국 쩐다.
재밌는 거 많지, 한국.
어, 어. 어, 나왔어, 나왔어.
어머, 여기 땅바닥에 던지는 거 뭐야?
바닥에, 바닥에.
너무 땅바닥에 던져버려?
야, 너무 예뻐.
너무 마음에 든다.
야, 너무 예뻐.
야, 여기 재밌다.
집에 붙여놔야지.
오예. 지금 토요일이고요. 오늘 열심히 새벽부터 일을 하고 부산을 가야 할 일이 있어가지고 공항에 가고 있는데 도착 시간이 늘었다 줄었다 늘었다 줄었다 해가지고 지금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잠시 후 오들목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거의 다 보긴 했는데. 안 봤어요. 아이, 봤다 봤다. 에이, 봤다 봤다.
저를 한 번만 봐주세요.
아, 원래도 되게 예쁘신데 점점 이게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게 잘 어울리세요.
네, 오, 네. 오, 완전 분위기 있게. 오예, 원장님이랑 급 데이트.
받아? 근데 조금 내가 뒤틀어지면 되게 불만이 많아지는 거야. 종이 한 끗 차이야. 이게 내 마음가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야. 이거 너무 잘 알지?
요즘에 손가락이 아파가지고 병원을 다니고 있는데 갑자기 족저 근막염까지 걸린 거 있죠? 그래서 마침 정형외과 진료를 받는 중이라 한꺼번에 좀 여쭤보고 오려고 합니다.
정맥 순환 장애가 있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의 정맥이 우리 몸에서 하수도 역할을 하는 건데 하수도 처리 능력이 조금 떨어지신다고 봅니다. 손가락을 많이 쓰면 쓸수록 이제 젖산이라든지 그런 대사되는 물질이 바로바로 이제 처리가 돼야 되는데 그런 능력이 조금 떨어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극복하려면 이제 평상시에 이 손에도 근육이 많거든요. 그래서 악력기 같은 운동도 좀 하고 운동을 해서 이 손에 조금 그 근육을 좀 키우셔야지 돼요.
아, 네.
그러면은 손이 좀 무리를 하더라도 걔네가 방패 역할을 해주고.
배고파. 이, 맛있겠다.
어때?
맛있어.
엄청 안 빨간 치즈케이크.
음, 음. 음, 음. 맛있네.
주스를 좀 봐야 되는데 맨날 밥 먹을 때만 TV 보니까 약간 역겨워가지고. 맛있어. 너무 맛있다.
오, 두 개가 한 번에 나왔네.
오곰.
아, 반숙 계란 미쳤다.
맛있지?
음.
네, 오늘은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좀 쉬었어요. 월요일 아닌데 조금 휴무했다가 이따가 희주랑 같은 행사장에 가서 희주 메이크업 해주고 저도 이제 행사장에 가려고 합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너무 예쁘게 잘 해놨네.
혼자 왔어요?
혼자 왔는데 몇 살이? 배고파요. 밥 주세요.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양재.
아, 부모님 집이 양재야?
응, 응. 그래서 가까이, 응, 응.
가까이로? 좋다. 올 거면 성수동 진짜 좋아.
그니까.
성수동 진짜 좋아. 성수동은 밤이 없어.
응?
밤이 좀 없는?
조용해서?
밤에 되게 조용해.
진짜? 안 그럴 것 같아.
이태원이나 이런 느낌 아니고, 홍대 이태원 느낌 아니고, 밤에는 거의 모든 게 종료되는, 그러니까 살기에는 더 좋은.
음, 언니 진 성수동 살고 있는 거.
유명한 건디? 안 가봤네.
나도 안 가봤어. 두 번 왔다 갔다 하고. 나쁘지 않다.
이번에 또 받아왔어 혹시?
네? 맛있는 편이야?
응. 아메는 별로였어. 라떼는 맛있어.
People need your teaching. Let your vision be your guide.